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아이씨티케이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씨티케이, 자, 월요일날 장중 이제 만 칠천칠백육십 원까지 주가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추세 확실하게 가져가는 모습인데요. 자, 그럼에도 지금 윗꼬리 남겨주면서 이러한 상승분 시장에 반납하는 모습이 좀 나와주다 보니까 저희 주주분들께서 조금은 고민이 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아이씨티케이 정확히 바닥부터 계속해서 두 배가 넘는 상승을 이뤄냈었고, 이러한 상승세 충분하게 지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다 보니 저희 주주분들 지금 자리에 사실 많이 궁금하신 거는 딱 한 가지, 정확한 목표 그리고 확실한 매도 가격일 겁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아이씨티케이 어떠한 행보를 보여줄지 말씀드리면서 확실한 매도가 말씀드리며 저희 주주분들 수익으로 이끌어드릴 예정이니까 주주분이시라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겠고요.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월요일은 뭐 확실하게 이 보안 쪽에서 강하게 수급이 뭐 들어올 수밖에 없었던 시장이었는데요. 자, 지금 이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이 유심이 전부 해킹당했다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이 불안함을 가진 주주들, 그리고 앞으로 더 각광받을 수밖에 없는 이 보안업계에 기대감을 가진 투자자들이 월요일날 아이씨티케이를 비롯한 이 섹터의 종목들의 수급을 가져갈 수 있었던 거고, 그러한 흐름 속에 아이씨티케이 역시 확실하게 주가 들어올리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확한 이 전고점 부근에서 이 아이씨티케이에 제동이 걸렸는데요. 자, 지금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추가적인 돌파, 상승 강하게 나올 수도 있는 자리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씨티케이의 이러한 윗꼬리 남겨주는 움직임에는 사실 좀 강하게 의도적으로 눌러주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 주주분들께서 더욱 좀 헷갈릴 수밖에 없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바닥부터 계속해서 끌어올려오며 아이씨티케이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고 계실 텐데, 중요한 거는 이런 아이씨티케이와 같은 종목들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확실한 근거보다는 기대감에 의한 수급이 동반되고 있다 보니까 확실한 이 매도 타점을 놓쳤을 때 어느 정도 손실을 볼 수밖에 없기에 저희 주주분들 지금부터 어떤 대응을 선택하시냐에 따라서 확실하게 수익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에 놓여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지속해서 아이씨티케이의 물량을 던져내던 이 외인들 역시 수급을 갖고 오면 매수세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기존 개인들 역시 어느 정도는 장 초반 강한 매집을 들어갔지만 물량을 좀 던져내는 듯한 오후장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아이씨티케이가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주가를 들어올리는 상승이 나오기는 좀 어려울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물론 이런 얘기 들으면 저희 주주분들 좋아하지 않으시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아이씨티케이가 명확하게 주가를 다시 들어올리며 이만 원, 삼만 원을 가질 수는 있지만 그 상승, 슈팅 타점이 지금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이미 많은 상승을 이뤄낸 이 아이씨티케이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상승을 가져가기 이전 확실한 매물대 돌파를 해놓을 움직임 보여줄 필요가 있기에 한번 강하게 눌러주고 주가 다시 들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런 확실한 타점들 꼭 알고 계셔야겠죠. 자, 아이씨티케이는 명확하게 확실하게 물량을 가져가는 이 고래들, 즉 세력이라는 이 고래들의 자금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종목입니다. 자, 이 고래들이 매집에 들어가면은 아이씨티케이의 주가 확실하게 끌어올려주고 이러한 물량들 다시 한번 수익 실현하면서 던져낸다라고 했을 때 주가의 조정 분명히 들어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건데, 그렇다면 저희 아이씨티케이 주주분들께서는 확실한 수익 가져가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 이 고래들의 자금의 방향성만 저희가 확인하면은 결국 수익 가져가기에 쉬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이러한 고래들의 확실한 매도 타점이 포착이 될 때, 또한 확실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될 때 저희 주주분들에게 이 영상으로도 사는 자리 파는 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죠. 자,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 한 가지가 더 있죠. 자, 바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로 이러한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건데, 자, 이러한 타점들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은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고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아이씨티케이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일월 삼십일일 그리고 이월 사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이월 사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월 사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만 육천사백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십오년 이월 사일 열한 시 이십오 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칠칠삼공에 팔삼오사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육십 퍼센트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칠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이월 칠일 날도 마찬가지로 만 팔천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이월 칠일 날 여덟 시 사십팔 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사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육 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이월 칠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이월 칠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삼백 퍼센트 가까이, 세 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 타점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올릭스 매도가 사만 사천오백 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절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건 당연히 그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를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자, 아홉 시 사십구 분 장중에 문자 발송드렸고 발신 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육백십이 분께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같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종목에 대해 정말 확실하게 공부와 분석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 확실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보여드린 거였고, 이제 저희 종목도 타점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매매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문자 신청 완료하시면 이제 신호 잡힌 확실한 타점 나올 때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번거로우셔도 문자 고래라고 넣어보시면 좋겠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발굴한 종목이 하나 또 있어요. 지금 시장 주도해가는 섹터가 어딥니까? 에이아이 섹터죠. 그 에이아이 섹터 종목 중 아직 상승해 나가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 분명하게 이 상반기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로서 성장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확실히 이 매집 신호를 포착을 했고 움직임 역시 확인했습니다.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이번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려 하니 같이 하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고래라고 같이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이야 사실상 이 에스케이티에 대한 이 유심, 즉 스마트폰에 대한 문제로 이러한 보안 쪽 수급이 들어오지만 결코 지금 현재 이 글로벌 시장 정세에서 이 보안 쪽은 외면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에 아이씨티케이의 잠재적 이 성장 가능성, 그리고 이 회사의 실적과 매출이라는 근거들은 지속적인 우상향이 나오며 주가 역시 따라 올라올 것이 분명합니다. 자, 그렇게 절대 단기적인 관점으로 이 아이씨티케이 가져가지 마시고 확실한 수익만을 챙기시면서 끝까지 끌고 나가실 수 있는 투자 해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런 투자 꼭 같이 해나가시며 수익 강하게 얻길 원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셔서 도움 잊지 말고 받아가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주주분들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